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최근의 중요한 뉴스들을 요약하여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각 주제별로 세세한 내용을 전달해 드리니 편안하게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주제입니다. SpaceX와 일론 머스크는 전 SpaceX 직원 여덟 명에 의해 소송을 당했습니다. 이들은 성희롱과 성차별에 대한 우려를 제기한 후 부당하게 해고되었다고 주장하며 SpaceX의 작업 환경이 부적절하고 성적인 행동으로 가득 찼다고 비판합니다. 또한 일론 머스크의 트위터에서의 행동이 회사의 이미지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쳤다고 주장하며 금전적 손해배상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한편 테슬라의 주주들은 일론 머스크에게 거액의 보상 패키지를 재승인할지에 대해 투표 중이며 이는 테슬라의 미래와 머스크의 재산에 중대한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입니다. 두 번째 주제입니다. 미국 연방준비제도는 인플레이션을 통제하고 경제 성장을 안정시키기 위해 기준금리를 현재의 오 점 이오 퍼센트에서 오 점 오 퍼센트 사이로 유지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최근 발표된 데이터에 따르면 미국의 열이 개월 인플레이션율은 삼 점 삼 퍼센트로 예상보다 낮아지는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나 Fed는 인플레이션 목표인 이 퍼센트에 더 가까워질 때까지 금리를 인하할 준비가 되지 않았다는 입장을 보이고 있습니다. 세 번째 주제입니다. Sony Pictures Entertainment가 북미에서 일곱 번째로 큰 영화관 체인인 AlamoDrafthouseCinema를 인수했습니다. 이 거래는 영화 스튜디오가 영화관 체인을 소유하는 첫 사례로 Alamo Drafthouse는 세 다섯 개의 상영관을 계속 운영하며 본사는 텍사스 오스틴에 남아있을 것입니다. 소니는 이 인수를 통해 극장 경험에 대한 자사의 헌신을 강화하고 Alamo Drafthouse의 씨이오인 마이클 쿠스터맨이 새로운 Sony Pictures Experiences 부서를 이끌게 됩니다. 네 번째 주제입니다. 유럽연합이 중국산 전기차에 대해 최대 삼십팔 퍼센트의 관세를 부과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이는 중국의 자동차 제조업에 대한 국가 지원에 대응하기 위한 조치로 중국은 이에 대한 보복 조치를 취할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중국은 유럽산 브랜디에 대한 반덤핑 조사를 시작하는 등 이미 경고 사격을 가했으며 이번 관세 부과 결정은 중국과 유럽 간의 무역 긴장을 고조시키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 주제입니다. 그리스에서는 이례적으로 높은 기온으로 인해 아테네의 아크로폴리스가 오후 시간 동안 이틀 연속 폐쇄되었습니다. 문화부는 더위로 인해 중요한 고대 유적지를 낮 열두 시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 폐쇄한다고 발표했습니다. 기온은 금요일과 토요일에 떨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여섯 번째 주제입니다. 우크라이나 남부 와인메이커 협회장인 조지 모치노프는 러시아의 로켓 공격으로 자신의 포도밭에 미발탄이 떨어진 후 포도 재배 방법을 새롭게 배워야 했습니다. 국제 비영리 단체인 평화의 뿌리와 로타리 인터내셔널, 그리고 나파밸리의 그리즈힐스 에스테이트 와이너리의 도움으로 모치노프는 안전하게 지뢰를 제거하고 유기농 재배 방법을 배우기 위해 캘리포니아로 여행했습니다. 일곱 번째 주제입니다. 영국의 핀테크 회사 Revolut 런던의 금융중심지인 캐너리 워프에 위치한 와이와이 런던 빌딩으로 글로벌 본사를 이전할 예정입니다. 이 회사는 십 년 임대 계약을 체결하고 사무 공간을 사십 퍼센트 확장할 계획입니다. 이 이전은 Revolut 영국에서 은행 라이선스를 받기 위해 기다리는 가운데 발표되었으며 회사는 영국 시장에 대한 헌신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여덟 번째 주제에 대한 상세 내용이 없어서 다음 주제로 넘어가겠습니다. 아홉 번째 주제입니다. 아이엠에프는 스리랑카의 이십구억 달러 구제금융의 두 번째 검토를 승인했지만 경제가 여전히 취약하고 빚 부담을 줄이기 위해 더 많은 조치를 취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한편 유럽연합 이유는 중국에서 수입되는 전기차에 최대 삼십팔 점 일 퍼센트의 관세를 부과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이는 유럽 자동차 제조업체들에게 영향을 미칠 수 있으며 중국은 이러한 관세 부과를 보호주의적 행위로 비판하며 대화와 협상을 통해 경제 및 무역 마찰을 적절히 처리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열 번째 주제입니다. S and P 오백과 나스닥이 기록적인 상승을 하며 각각 오천사백이십일 점 영삼과 십칠천육백팔 점 사사로 마감했습니다. 이는 연방준비제도 페드의 정책 발표와 오월 인플레이션 데이터가 가격 압력 완화를 시사한 후에 일어난 일입니다. 연준은 예상대로 금리를 동결했으며 인플레이션 목표에 대한 진전을 언급했습니다. 미국의 최신 인플레이션 데이터는 냉각 추세를 시사했으며 소비자 물가지수는 오월에 변동이 없었고 연간 인플레이션은 삼 점 삼 퍼센트로 예상보다 낮았습니다. 오늘의 뉴스 요약을 마치겠습니다. 각 주제에 대한 자세한 내용을 전달해 드렸으니 여러분의 이해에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다음 뉴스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